3월 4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로 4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로 43절에 있는 말씀. 누가복음 18장 31절로 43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도 영상으로 만나고 새벽에 또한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믿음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우리가 결정하지 못하는 것처럼 못하지만 기도할 때 우리들의 믿음의 방향이 결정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방향을 걸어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믿음의 방향으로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믿음의 나침반이 되어주셔서 우리 인생이 걸어갈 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수난의 예고를 하고 계십니다. 자기가 곧 죽을 것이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베풀어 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수난, 십자가의 고난을 예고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 사실 3월 2일이 사순절을 우리 교단은 지키지 않지만 사순절 렌트라는 기간의 제2수요일입니다. 결국 사순절의 시작이고 예수님의 고난을 알리는 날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근데 주님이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다는 것은요, 인류에게는 구원의 길이었고 생명의 길이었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달갑지 않은 고난과 고통이 따르는 길이었습니다. 아픔이 있는 길이었고 하나님과 단절을 경험하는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단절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에겐 좋은 일이었고 선한 일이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난 예고를 하여 주시는 것 통해서 뭡니까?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얘기해 줍니다. 인류를 이롭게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는 홍익인간이라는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그 건국 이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랬다는 거죠. 인류에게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천국의 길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이롭게 하여 주시는 삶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있습니다. 전쟁이 속히 그쳐야 합니다. 왜 더 이상 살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 평화가 임해져야 됩니다. 우리 그들을 화해하고 그들이 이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줄 믿습니다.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세상을 이롭게 할 것인가를 항상 묵상하면서 살아가자는 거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이고 믿음의 방향입니다. 그렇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 안에서 합당한 믿음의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수난예고 다음에 예수님이요 여리고로 내려가시다가 맹인을 고쳐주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랍니다. 한 번 부르짖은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주의를 환기시켰고 예수님이 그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심으로 말미암아 보기를 원한다는 말 속에 새롭게 눈이 띄어지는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기 이 맹인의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봐야 합니다. 제지했습니다. 소리 지르자 더 소리 지르자 또 제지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또 뭐합니까? 끝까지 간구하는 믿음의 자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믿음의 자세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또 뭐예요? 은혜를 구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오늘 이곳에서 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달려나갔던 이 맹인의 기도처럼 우리도 이렇게 간절하고 또한 간구하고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깨닫게 되어진 것이 있습니다. 아니 왜 수난 예고 다음에 맹인을 고치는 사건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일들을 기록했을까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수난 예고를 들었지만 제자들은요 구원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구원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맹인은 하나님께 더 한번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는 화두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경험해야지, 경험을 맛보아야지 구원을 머리로만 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그것이 내가 나의 삶을 새롭게 하여 변화시켜주는 것이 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꾸 우리 구원이라는 개념을요, 이데아적인 개념으로, 컨셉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실존적인 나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고, 실존적으로 내가 뭐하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구원을 뭐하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수난 예고를 했지만 제자들은 구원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런 일이 있을지는 않아야 된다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맹인의 사건을 통해서 구원은 경험되어져야 된다는 것, 구원의 능력을 맛보아야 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제목 중에는 경험하라는 얘기가 참 많이 들어갑니다 라고요. 왜 그러세요? 라고 물으더라고요. 그것은요, 기독교 미안하지만 믿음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종교는 그건 뭐예요? 체험의 종교입니다. 경험의 종교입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야 되고요. 정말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내가 느끼고 깨달아질 때 내 삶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머리로, 지식적으로, 또 어떻게 보면 관념적으로 알아가는 구원의 삶이 아니라 실존적인 나의 문제가 해결되지고 내가 구원의 능력을 맛보는 그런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게 뭘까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사순절 우리 교단은 지키지 않지만 예수님의 고난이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향하신 주님의 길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테레로사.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의 고난에 동참함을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경험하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원을 경험하기 위해서 구원의 능력을 맛보고서 한 번 더 부르짖자는 것입니다. 아, 이제 기도해도 소용이 없어 라고 했을 때 한 번 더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기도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서부터 우리 온라인 예배가 확진자 때문에 못 드렸는데요. 이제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오셔서 함께 예배 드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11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이제 거리두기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내서 주님 전에 올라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우리 귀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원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지켜주시고 오늘 단잠을 깨워주셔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새날입니다. 기쁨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힘과 용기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아갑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이 코로나 정국 속에서 우리가 감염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아버지 혹여나 어려움 당할지라도 하나님께 구원하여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우리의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3월 9일 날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합당한 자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에게 분별의 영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깨달아서 합당한 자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전쟁이 아버지 멈춰지게 해주시고 더 이상 살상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와주시고 그곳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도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도 더욱더 윤택되어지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담제가 목센터 위에 함께 하시고 예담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윤수일 목사님, 이재성 사모님, 예찬이, 예진, 예훈이를 지켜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삶을 주님께서 인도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